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소정면 소정리에 나와 있습니다. 소정리 소정역 앞에 또 주민센터가 위치하고 있는 이런 면 소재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2차선 도로에서 한 필지 안에 들어가서 안쪽에 단독주택이 조그마한 게 매물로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만나볼 우리 주택의 매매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요. 대지 면적은 143평, 그리고 건물의 연면적은 17평인데 건축 연도가 워낙에 이제 오래돼서 정확한 건축 연도는 이제 대장상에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집은 올 수리를 싹 했기 때문에 추가로 이제 뒷돈 들어갈 거 없이 아주 이렇게 교통의 입지 조건이 좋은 곳에 위치한 우리 단독주택입니다. 자, 오늘 주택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면 시골집 찾으시는 분들에게 큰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우리 주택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요 바로 옆에가 이제 지금은 폐역으로 사용하고 있지 않는데 소정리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2차선 도로변에 나와 있는데요. 2차선 도로에서 이제 바로 옆에 골목으로 들어가서 이제 한 필지 뒤에 있는 우리 시골 촌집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촌집이지 새로 개량을 싹 리모델링을 해 놓으셔서 굉장히 상태가 좋은 그런 우리 단독주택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요 주변에 한번 이제 둘러보고 조금 영상 빠른 화면으로 둘러보고 주택 내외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이제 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는 지역으로서 지금 이렇게 도로가 이제 2차선 도로에 아주 가까운 우리 주택입니다. 요 앞에 이제 상업시설들도 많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상가 건물이라든지 뭐 미용실, 노래방, 식당, 뭐 중기회사, 또 빌라도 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약국도 있고요, 중국집, 뭐 편의점, 여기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은 다 위치하고 있고, 여기가 이제 세종시다 보니까 세종시 생활권, 그리고 이제 천안 생활권, 아산 생활권 모두 함께 혼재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지리적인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중국집도 있고, 뭐 약국도 있고, 조그마한 이제 상가 건물도 있네요. 자, 이쪽에는 한의원도 있고, 자, 여기는 세종시 소정면 소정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우선 주택의 장점은 수도 없이 많고요. 단점 딱 한 가지, 요 바로 옆에 철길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철길 소음에 뭐 예민하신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제가 잠시 이제 앉아 있어 보니까 주택 내부에 전혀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요. 옆에 이제 차음벽이 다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굉장히 조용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자풀이 무성한 땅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철도용지예요. 기존에는 이제 도로 건설하는데 현장 사무실로 사용을 하다가 최근에 철거를 해서 지금 이대로 방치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국유지 철도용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2차선 도로에서 이쪽 인도를 통해서 여기가 우리 주택 들어가는 입구예요. 저 앞에 이제 차고지에 차량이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우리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요 입구도 마찬가지 지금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는데 저 국유지 철도용지예요. 그렇다 보니까 철도용지 국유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한 30평 정도 돼요. 요 도로가. 여기는 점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계시다 그래요. 1년에 30만원씩 이제 철도청에 지료를 납부를 하시면서 이제 진입로를 이제 확실하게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다고 하고, 폭은 약 3m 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오수바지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풀 무성한 이제 지금 잡종지처럼 되어 있는 땅이 있는데, 여기가 철도용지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우리 주택에 왔습니다. 자, 여기 마당은 이제 우리 마당이고, 여기 지금 차량이 서 있는 곳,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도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국유지, 이제 철도용지가 되겠고요. 자, 우선 우리 주택은 여기에 이제 안채가 있고 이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안채가 건축물 대장상 한 16평 정도 되어 있고, 지붕 앞쪽으로는 좀 이제 내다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창고가 있는데 창고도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주택은 목조주택이고요. 지붕 같은 경우, 지금 기차가 지나가는데 소리가 전혀 크지 않아요. 현장 와서 보시면 뭐 이 정도 소음이면 아무것도 <laughs> 아닙니다. 여기가 고속 주행하는 구간이 아니라서 그런지 소리가 굉장히 조용해요. 주택 내부는 약 한 2년 전쯤에 올 리모델링을 하셔가지고 뭐 새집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시가스 계량기 있죠. 도시가스 사용하고 있고, 지붕은 약 한 5년 전쯤에 이게 지붕을 새로 개량을 하셔가지고 누가 들어오셔가지고 뒷돈 들어갈 게 전혀 없어요. 추가적으로 돈 들어갈 거 전혀 없고 그냥 바로 인수해서 바로 거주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택 마감은 이렇게 사이딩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 놓으셨고, 주차가 우리 마당에만 한 4대 정도 주차가 가능할 것 같고, 여기 진입로도 우리가 이제 비용을 부담을 하고 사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몇 발자국 안 가서 뭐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시내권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면소재지죠. 이런 생활 인프라도 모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대전 생활권까지도 뭐 차량으로 1시간 이내에 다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광역도로 이용하기에도 좋고, 또 이제 주변 생활 인프라, 생활권 사용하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기차가 지나가는데 주택 안에 들어가면 소리를 전혀 못 들어요. 소리 전혀 안 들리고 요 바로 옆에 나와야 소리가 조금 들립니다. 이쪽도 이쪽으로 한 60평 정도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우리 땅입니다. 여기도 텃밭으로 사용하고, 뒤쪽 마당에도 이렇게 보도블록을 깔아놓고 뭐 장독대도 갖다 놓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시네요. 자, 주택 옆에 뭐 큰 주택이나 아니면 주변에 다른 건물로 인해서 가리는 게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사방팔방 햇빛이 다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조그맣게 여기는 한 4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서너 평 정도 이제 창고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도 지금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은 창고 공간이 있어서 뭐 창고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나중에 이제 방으로 꾸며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네요. 여기 창고가 한 10평, 한 13평 정도 될 것 같아요. 건축물 대장상은 그 정도 면적은 안 되지만 이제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그 정도 되고, 오래된 건물에다가 이렇게 벽돌로 외장을 좀 치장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일반 이제 목조 건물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시멘트 벽돌로 지어진 창고 같은데, 이렇게 리모델링을 여기도 수리를 조금 해 놓으셨고, 마찬가지 지붕도 싹 해 놓으셨기 때문에 크게 뭐 누수라든지 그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CCTV도 아주 잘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자, 그럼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이제 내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옆쪽에 보일러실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그리고 요 마당의 한 구석에 이렇게 여기다가도 골파를 조금 심어 놓으셨네요. 여기도 조그맣게 이제 텃밭을 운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쪽에 상수도, 수도 계량기까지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 앞에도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데크를 조금 빼놓으셨고, 방부목으로 여기 위에도 이제 차광 지붕을 조금 이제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분 현관도 굉장히 넓어요. 이제 신발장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현관이 정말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넓은 신발장을 통해서 이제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집 내부로 들어가면 우리 집 내부 전체 면적은 약 한 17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뭐 내부가 많이 넓지는 못합니다. 근데 뭐 2인, 3인 가족이 거주하시기에는 이제 충분한 사이즈 되겠고요. 이제 주방도 이렇게 아주 새 집처럼 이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싱크대는 약간 기역자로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제 방이 2개, 그리고 이제 화장실 하나, 거실 조그맣게 있고 또 주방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방이 2개가 보여지는데요.
편하게 하세요. <laughs> 편집하시니까.
우측이 이제 침실로 사용하고 있는 이제 안방이 되겠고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도 붙박이장이 큰 게 들어가고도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먼저 한번 살펴보신 후에 또 작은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욕실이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안쪽 깊숙이까지 이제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한쪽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두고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신데요. 사모님 말씀으로는 욕실 바닥도 보일러가 다 배관이 들어가 있어서 한겨울에도 욕실 춥지 않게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작은 방, 작은 방에도 이제 침대랑 가구 들어가고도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방이 두 개가 전부 다 커요. 그리고 거실 겸 이제 주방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 이제 거실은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대형 TV 하나 놓고 사용하고 계시고요. 자, 우리 주택에서 바라본, 내부에서 바라본 이제 앞마당 모습이에요. 저 앞에 풀이 많이 있는 데가 철도 용지인데, 나중에 이 철도 용지는 아마 철도청하고 협의를 해서 뭐 일부 이제 사용은 가능할지는 조금 체크를 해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이곳 세종시 소정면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우리 집 며느리
매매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요. 우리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갑돌이 부동산TV로 연락을 주시면 바로 이제 임장 예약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 얘기. 우리 엄마 며느리. 우리 엄마 며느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